오늘은 드디어 늦잠을 잤어요. 행복하다. 여러분들은 뭐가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해요? 난 이렇게 해가 중전에 뜰 때까지 늦잠 자는 거 너무 행복해. <laughs> 날이 너무 좋다. 이 강아지는 집안의 모든 신발을 물고 갑니다. 그만 물고 가, 이 자식아. 뚜루루루뚜. 어? 뭐야? 투성이야.
너 이 티셔츠 좋아할 것 같아서.
뭐?
아빠 사놓고 한 번도 안 입은 거야.
Oh, I like it.
딱 네 스타일이지.
오, 오.
가져가 입어. 그거면 되지 너 유부초밥.
응. 이거면 되긴 하는데 가득 차 있을 걸 기대하고 열었는데 이거밖에 없어서 갑자기 당황했어.
어. 아, 김주원이 먹고 도시락 싸갔어. <laughs> 점심 어차피 이거 먹을 거니까 올라오기 싫다고 도시락 싸주세요 이러대.
너무 당황했어. 아니.
엄마 청국장 가득 찼었지.
따라라라 하고 열었는데 갑자기 어? 어떤 분이 저한테 배 안 부르게 먹는 걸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셨거든요. 배 안 부르게 먹는다의 느낌이 뭐냐. 이게 좀 하다 보면 배가 딱 차는 느낌이 들거든요. 배가 부르진 않는데 그 느낌을 찾으면 되는데, 처음에 시작할 때는 유부초밥을 먹을 때도 딱 3개만 덜어놓고 시작을 하는 거야. 먹을 때. 안 그러면 저 같은 성격은 여기 통 안에 있는 지금 많이 없지만 여기 통 안에 있는 유부초밥 다 먹어버리거든요. 막 10개씩 먹어버려. 나는 그럴 수 있는 사람이야. 그러니까 일단 조금씩 덜어서 이걸 먹어보고 다 먹고 생각해보는 거야. 지금 내가 배가 어느 정도 찼지? 이거 먹고 막 1시간 뒤에 바로 배고플 것 같으면 좀 몇 개 더 먹고, 근데 덜어서 먹어보기, 천천히 씹어서 계속 내 상태를 체크하는 거예요. 맛도 음미하고. 옛날에는 저 진짜 유부초밥 한 두 입이면 다 먹었거든요. 근데 요즘은 나눠서 먹으려고 노력하는 거죠. 연습하다 보면 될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먹다 보면 이렇게 되는 상태가 있거든요. 근데 배가 막 불러서 <gasps> 이렇게 되는 상태 말고, 아, 좀 살 것 같다 이렇게 되는 순간, 거기서 한 두세 젓가락 더 먹고 안 먹으면 딱 되는 것 같아요. 밥 먹고 나서도 배에 힘을 주면 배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. 근데 저도 맨날 그렇게 먹진 않고 막 미친 듯이 먹고 싶으면 먹기도 해요. 걱정하지 마. 하루 종일 한 게 아무것도 없어. 나 그냥 릴스 찍고 릴스 찍은 거밖에 없어. 이거 보여줄게요, 여러분들. 어때요? 귀엽죠? 요즘 이제 딱 지금 딱 이 니트를 입기가 좋은 그런 시기랍니다. 니트를 입기 딱 좋죠, 지금? 귀엽죠? 등록금 고지서 뽑아야 되는데. 돈 나갈 때가 왜 이렇게 많을까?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놀고 싶기만 하고 돈을 쓰기만 하고 돈을 벌 능력은 없고. 근데 난 24살이고 인생이 이래도 되나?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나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고요, 요즘에. 그게 요즘 제 인생 최대 고민이에요. 돼지갈비를 먹으러 갈 거예요. <laughs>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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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돼지갈비집이 있거든요. 진짜 맛있는 돼지갈비집에 갈 거예요. 참을 한번 달아봤어요. 제가 사랑하는 서희 씨가 선물해준 키링이고요. 이거는 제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. 스와로브스키인 것 같은데 엄마 거 세볐어. <laughs> 들키면 죽어요. 나갈게요. 저 엄마한테 혼났어요. 쟤는 여기 있습니다.
맛있어.
이 양배추김치 너무 맛있다.
응.
네.
주시면 돼요.
음!
안 알아.
뭐가 맛있어?
그러면 이 정도의 한 판을 더 먹어야 돼.
아! 어디까지 내 앞접시에 고기를 쌓아놓. 와, 대박 맛있다.
네.
네. 와, 대박인데?
된장찌개도 맛있네. 네.
엄마도 먹을 거야, 근데? 술 먹었으니까 엄마 맨날 얼굴 빨개지는
감사합니다. 화장을 좀 진하게 발라야 돼.
아, 이거 국물이 예술이다. 맛있다.
다 안 먹을 거잖아.
나 다 먹었어, 이제.
욕 나오게 하네.
정리를 그냥.
아니,
아, 진짜 우리 아빠는 밥을 먹고 동치미도 먹고. 와, 이것도 지금 6인분을 시켰는데. 대박이야. 이고 싶다는 거지. 가르마를.
별로일 것 같아요?
어, 얼굴 완전 빵떡대 나와. 얼굴 엄청 더 커 보이고. 안 어울려. 애기 때 엄마가 안 내려봤겠니?
내가 근데 어렸을 때 예지 유치원 다닐 때 앞머리를 내리고
어.
화장실에서 그걸 보고 혼자 울었던 기억이 있어. 너무 못생겨서 내가.
라고 너는 여기다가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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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